무역결제
1. OA 방식은 선적통지부 사후 송금 결제 방식이다. 2. 사전송금의 경우 수출자는 신용위험이 없고 수입자는 물품을 인수하여 확인할 때까지 상업위험이 존재한다. 3. 본지사 간의 수출거래로서 계약건당 5만 달러를 초과하는 수출대금을 물품 선적 전에 영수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한국은행 총재에게 신고해야 한다. 4. CAD와 COD 방식은 선적서류 또는 수출물품이 수입자에게 인도되어야만 외화채권이 성립되어 대금 결제가 이루어진다. DA 방식은 수출자가 기한부 환어음을 발행하고 수입자는 만기일에 대금을 결제한다는 점에서 유산스 LC와 유사하다. 6. DA 방식에서 매수인은 환어음에 대한 지급의 약속으로 서명날인을 함으로써 선적서류를 인도받아 화물에 대한 소유권을 획득한다. 7. DA 서류 매입은 은행의 여신에 해당하므로 수출대금이 회수되지 않을 경우 수출자가 DA 매입대금 전액을 상환하여야 한다. 8. 추심은행은 추심의뢰은행이 송부한 서류를 지급인에게 제시하고 지급받은 대금을 추심의뢰은행으로 송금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대금 지급을 확약하지 않는다. 9. 추심거래는 URC 520이라는 국제규칙을 따르며 선적서류의 송부는 은행을 통해 이루어진다. 10. 신용장결제 방식에서 수출자가 발행하는 환어음상의 지급인 drawee 은 은행으로 표기되나 추심결제 방식에서는 수입자로 표기된다. 11. 선적된 물품이 계약과 일치하는지 아닌지는 전적으로 개설의뢰인의 책임이다. 12. 신용장 조건과 일치하는 서류가 제시되면 개설은행의 대금 지급 의무가 발생한다. 13. 개설의뢰인이 개설은행으로 지급한 대금이 이미 매입은행으로 송금되었다면 향후 물품이 계약과 불일치하더라도 개설의뢰인은 대금을 회수할 수 없다. 14. Trust receipt는 수입자가 발행하며 관련 물품의 소유권은 은행에 있음을 확인하는 서류이다. 15. 양도신용장에서 제1수익자는 자신의 송장과 환어음을 제2수익자의 그것과 대체할 권리를 가진다. 16. 신용장 매입은 매매계약의 근거를 두고 있으나 매매계약과는 관계가 없다. 17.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서류 일체를 지정은행이 매입하여 수익자에게 미리 대금을 지급하는 것이다. 18. 신용장의 요구 서류에 따라 매입 시 반드시 환어음을 동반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19. 신용장에서 수량에 대한 언급 없이 quality certificate를 요구했으므로 더 많은 수량 표시되어도 일치하는 제시임. 20. 확인은행이 매입은행인 경우 확인은행은 상환 청구권 없이 매입하여야 한다. 21. 확인은행이 신용장에 관해 확인을 추가한 경우 향후 이루어지는 조건 변경에 대하여 확인은행은 확인을 연장함이 없이 통지만을 할 수도 있다. 22. 상업송장은 개설의뢰인 앞으로 발행되어야 한다. 23. 지정은행이 신용장에서 허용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하여 결제하거나 매입하지 않더라도 그러한 상업송장을 수리 거절해야 한다. 24. 신용장상에서 CFR 가액만 명시된 경우 상업송장에는 FOB 가액, 운임뿐만 아니라 신용장에 없는 영사비용까지 합산하여 CFR 가액을 표시할 수 있다. 25. 보험서류에는 어떠한 제외 문구, exclusion clause에 대한 언급이 표시되어서는 안 된다. 26. 화환신용장에서 필요 운송서류의 이름으로 air waybill, air consignment note를 요구하더라도 반드시 그러한 제목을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면 운송서류가 갖추어야 하는 실체적 요건이 중요하다. 27. 환어음의 만기에 관하여 일람 출급이나 일람 후 정기 출급 이외의 만기를 요구하는 경우 그 환어음 자체 내에 있는 정보로부터 만기를 산정하는 것이 가능하여야 한다. 28. 환어음에 기재된 숫자 금액과 문자 금액이 상이하다면 문자 금액을 기준으로 심사해야 한다.
29. 환어음은 수익자에 의하여 발행되고 서명되어야 하며 발행일이 표시되어야 한다. 30. 포페이팅과 수출 팩터링의 공통된 특징으로 수출자의 신용도보다는 수입자 또는 수입자 거래은행의 신용도에 따라 수출자에게 해당 금융을 제공할 것인지를 결정한다. 31. 송금은 별도의 국제규칙이 존재하지 않지만 추심은 URC 522라는 국제규칙에 따라서 거래된다. 32. O, A와 DA는 대금 지급 시기 측면에서 유사하다. 33. 송금, 추심 결제 방식 모두 은행의 지급 확약이 없는 거래이다. 34. 화환신용장에 transferable이라는 문구가 없더라도 대금 양도는 할 수 있다. 35. BWT 거래에서 수출자는 수출대금의 회수가 늦어지고 상품이 판매되지 않을 경우에는 손실을 감수해야 한다. 36. 환위험 헤지 목적의 외환거래보다 투기 목적의 외환거래의 비중이 더 크다. 37. 외환시장 참가자는 자국 외환시장 영업시간 이후에도 다른 국가, 지역의 외환시장을 통해 24시간 거래를 할 수 있다. 38. 외환시장은 특정한 거래소가 존재하지 않는 장외시장, over the counter market이다. 39. 선물환 거래에서 swap rate는 선물환율과 현물환율의 차이를 말한다. 40. 선물환 거래에서 거래일, deal date, 은 거래 쌍방이 환율, 거래 규모, 매매의 방향, 결제일 등의 거래 조건에 합의하는 날이다. 41. 환시장에서 선물환 거래를 하려면 일정한 증거금을 적립해야 합니다.